어른은 어른으로 보이면서 추하지 않고 모나지 않고 틀어지지 않고 반듯하고 풍채가 있고 기운이 있어 보이면 그분만큼 훌륭한 사람이 없다. 그래서 그런 사람은 저절로 존경을 받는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어른으로 보이느냐? 어른의 행동을 하면 어른으로 보인다. 나이는 어른이 되었는데 어른 행동을 못하면 다른 사람들한테 어른으로 안 보이는 것은 당연하지 않느냐. 젊은이들이 나이든 할머니를 보고 늙은, 늙은 할망구라고 말을 할 때가 있지. 과연 어른을 보고 늙은 할망구라 하겠느냐. 그런 법은 없다. 스스로 예를 갖추어 어르신이라고 한다. 어른에게는 늙은 할망구라는 소리가 어울리지 않는다. 아니, 아예 그렇게 부르지를 못한다. 그리고 늙은 사람으로도 보이지 않는다. 평소에 무슨 말을 하고 무슨 행동을 하느냐가 지금의 너를 만들고 남이 너를 어떻게 보느냐가 정확한 너의 모습이다. 이제는 정확하게 어른이 어른으로 보여 존경받는 시대가 와야 한다. 아이, 이렇게 어, 책을 읽어봤는데요. 어, 이 속에 엄청난 것이 담겨져 있네요. 우리들이 어떤 생각과 어떤 마음을 하느냐에 따라 이 하나하나들이 다 얼굴로 뼈로 해서 영향이 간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요. 또 심지어 어, 풍을 맞아도 어느 쪽으로 맞았느냐에 따라 음, 친정에 치우쳐 있는지 아니면 시가에 치우쳐져 있는지 어느 쪽으로 욕심을 내고 있는지에 따라서 이 몸이 반응을 한다는 것도 알게 되었고, 음, 그리고 그 서로 소통이 되는 대화가 얼마나 중요한지도 알게 되었고요. 어, 항상 어, 깨어있고 또 상대의 말을 받아들일 수 있는 내가 돼야 될 것 같고요. 어, 그리고 항상 배워서 나를 어떻게 나이 들어서도 추하지 않고 어, 우아하고 기품 있게 또 반듯하고 어, 기운이 있어 보이는 사람으로 만들기 위해서라도 하루하루 좋은 생각, 그리고 또 배우는 마음, 또 배워서 어떻게 평소 때 사람들과 소통을 잘 하는지 이런 거에 좀 중점을 두고 음, 하루아침에 안 되더라도 그래도 어, 이렇게 바꿔가는 그런 노력을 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감사합니다.